안녕하세요. 관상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복많은 관상의 홍선생입니다. 오늘은 노력해서 부자가 되는 얼굴 관상에 대해서 알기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노력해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을 보면 처음엔 쉽게 얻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넘어지고 실수를 해도 기회로 삼고 좌절하지 않으면서 또다시 시작하는 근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늘 꾸준히 노력하고 공부하고 배웁니다. 세상에는 타고난 운도 존재하지만 타고난 운이 약해도 스스로 장점을 찾아 융통성을 발휘하는 성향을 띠고 있습니다. 끈기와 의지가 탁월하다는 게 공통적인 생각입니다. 노력해서 부자가 되는 관상을 제가 한번 형상을 한번 그려봤어요. 이렇게 눈썹도 눈도 이렇게 입도 야무진 입에 이렇게 사각형의 얼굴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턱이 살집이 아주 이렇게 풍만합니다. 혈색이 좋고 이렇게 약간 사각이면서 둥그스름한 턱은 추진력이 강해서 아주 재운이 아주 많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일복도 많아서 성공과 재물운이 많이 모을 수 있고 재물을 높은 자리에 오르거나 사업을 해도 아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이마는 초년운을 나타내는데요. 물론 좋은 이마는 적당히 넓고 두툼하고 반듯하면 좋지만 노력을 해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이마는 살짝 튀어나온 것이 둥그스름한 이마가 좋으면서 늘 빛이 나는 그런 이마가 운이 상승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 사각으로 이렇게 각진 얼굴형은 살이 두둑하고 턱도 이렇게 두툼한 턱을 하고 있고요. 사각으로 단단하고 두꺼운 얼굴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얼굴형은 집착력, 의지력, 인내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어떤 목표를 정확하게 확실하게 딱 정해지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뛰어넘는 반드시 끝까지 해내는 근성을 갖고 있습니다. 불굴의 투지로 뜻을 펴기 때문에 좀 약간 완고한 사람들이 많아요. 초년부터 말년까지 자기의 배운 대로 아주 철두철미하게 배운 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완고하고 융통성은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윤석열 총장의 얼굴형도 이렇게 네모나고 이렇게 근골질의 얼굴형은 이렇게 이런 얼굴에 속하죠.
직업도 이렇게 네모진 얼굴형들이 대부분에 보면은 경찰관이나 스포츠 선수 등이 아주 많습니다. 이런 얼굴형은 인생에 파란만장한 사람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이런 얼굴형은 20세까지는 조금 힘들어요. 근데 중년 이렇게 50세를 넘어서면서 운세가 아주 호전되는, 운이 열리는 경향이 아주 많습니다. 항상 남 앞에 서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얼굴형이에요. 그래서 여성의 경우에도 이런 얼굴형을 갖고 있으면 사회생활을 아주 잘 풀리면서 두각을 나타낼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눈썹은 나한 눈썹이라 해서 이렇게 앞에 가다가 이렇게 밑으로 조금 이렇게 가랑잎처럼 내려온 나한 눈썹이라고 해서 두뇌가 아주 명석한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짙고 굵으면서 눈썹으로는 털이 좀 이렇게 송충이처럼 많이 나 있어요. 송충이처럼 머리부터 꼬리까지 굵기가 아주 같은 성향을 보입니다. 그래서 두뇌가 명석하고 온화한 성격을 갖고 있고 설득력이 아주 탁월하기 때문에 예술이나 미술, 문학 등의 재능이 아주 많이 있어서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명예나 이렇게 지위나 이런 데는 흥미가 있지만 금전적으로는 좀 집착력이 없어요. 그래서 가정적이지 못한 사람이 좀 있어요. 그래서 고독한 인생을 지내게 되는 사람이 좀 많습니다. 눈은 이렇게 보시면요, 얼굴에 비해서 눈이 조금 작죠. 작은 눈은 끈기가 있고 참을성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볼 수 있는데 일은 끝까지 해내는 지구력을 갖고 있어요. 좀 작은 눈들이. 그래서 작은 눈은 신중하고 냉정한 면이 많아서 관찰력이 아주 뛰어나요. 그래서 현실주의자가 아주 많고 인내력이 있어서 뭐 하나를 아주 딱 파고들면 꼼꼼한 성격이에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강한 면을 볼 수가 있어요. 자신의 생각과 속내를 잘 드러내지 않아요. 그래서 치밀한 부분까지도 장점으로 발휘가 된다면 아주 좋은 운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코끝과 이렇게 코끝이면 여기 준두잖아요. 그리고 여기 콧방울이 아주 둥글둥글하고 커요. 살집이 좋고 코에서 윤기가 나고 그러면 명예심이 강하고 정도 많아요. 그래서 남을 헤아리는 마음도 크다고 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원만한 성격에 온순한 성격의 인간관계도 잘 해내는 사람이 잘 따르는 편이에요. 그래서 체력도 좋고 기력과 실행력 같은 거, 남보다 실천하는 거, 이런 실행력이 있으니까 재물복이 아주 많다고 봅니다. 중년을 결정짓는 이 코는 이렇게 상근이 약간 움푹 파이거나 상처가 있거나 이러면 <clears throat> 인생의 40대 초반이잖아요. 얘가 41세니까 얘가 41세예요.
응? 상근. 40대 초반에 <clears throat> 초년에 일어난 것을 한번 파재를 하거나 손실하는 등의 건강 등의 인생의 어려움을 겪고 넘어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상근 이후에 이런 연산, 수상, 준두, 정인, 안대 이런 부분이 잘 발달되어 있고 두툼하고 흠이 없고 솟아 있으면 그 위기를 딛고 중년 이후부터는 운이 다시 상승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런 것은 눈이 또렷한 눈과 진광이 같이 잘 조화를 이루었을 때 가능하다고 관상에서는 풀이를 합니다. 얼굴의 90%가 이 눈, 코, 입에서 얼굴의 90%가 눈이기 때문에 항상 좋은 관상으로 이제 작용하는 것은 균형과 조화로 이렇게 눈이 같이 조화를 이루어야 부를 이루는데 아주 중요한 작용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복이 많은 눈은 대체적으로 이렇게 튀어나오지도 그리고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좋은 눈을 이렇게 그런 눈을 좋은 눈으로 보는데 이런 눈은 열심히 해서 성공하는 운을 가지고 있고 운도 잘 따른다고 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좋은 눈은, 운이 좋은 눈은 부를 많이 이루는 눈은 동공이 좀 작고 뚜렷할수록 재물운이 많다고 봅니다. 세계 부자 1위 빌 게이츠나 이건희 회장과 고 정주영 회장도 이렇게 작고 뚜렷한 동공, 요 동공의 빛을 이렇게 보면은 알 수 있듯이 반짝반짝 빛이 나요. 동공이 뚜렷하면서 눈동자는 좀 작고, 그리고 흑백이 분명하면 하면은 사업도 번창을 한다고 봅니다. 살짝 이렇게 긴, 작은 듯 하면서 긴 눈매는 귀하게 될 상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며칠 전에 제가 여행을 갔는데 70대 어르신 한 분이 그 주위에 70대 분들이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근데 딱 보는 순간에 귀가 아주 두음하고 나이를 드셨는데도 크고 아주 잘생기고 탄력이 있더라고요, 귀가. 그리고 찰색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법령을 봤는데 법령이 어떻게 생겼냐면 법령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지각까지 이렇게 쫙, 여기 지각까지, 여기까지 지각 끝까지 쫙 내려와 있는 거예요. 뚜렷하게. <clears throat> 그래서 아주 귀하게 생기셨구나라고. <clears throat> 그리고 딱 봤는데 학자 스타일로 보였어요. <clears throat> 그 나이가 드셨는데도 눈에는 눈이 좀 작은 듯 했는데 눈이 좀 반짝반짝 하면서 빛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얼굴도 탄력이 있고 잔주름도 없으시고 법령만 이렇게 딱 뚜렷하면서 나이가 70이 넘으셨는데도 얼굴 탄력이 있으면서 주름이, 다른 데는 주름이 별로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같이 간 친구한테 저분 좀 보라고, 저분 얼굴 좀 보라고, 저분 법령하고 귀하고 눈 좀 보라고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러면서 제가 저분은 분명히 100살까지 사실 거다. 응? 법령 좀 봐라. 막 그래서 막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주 탄력도 좋으니까 또 그리고 잔주름도 없고 그렇게 법령도 쫙 내려와서 너무 관상이 좋아서 한평생 고생도 안 하시고 멋지게 사셨겠구나 딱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저분은 분명히 학자다. 근데 <clears throat> 나중에 저녁 식사를 하는데 우연히 직업 얘기가 오고 가는데 역시나 유명한 서울의 병원의 역임교수를 얼마 전까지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마디도 안 하고 계셔서 몰랐는데 와, 역시 교수는 교수더라고요. 말씀하시는 게 아주 굉장히 탁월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관상은 역시, 그리고 또 체상도 아주 반듯하게, 아주 나이가 70이 넘어서 77세였을 거예요. 몸도 아주 체상도 반듯한 게 정말 곱게 나이 드신 분이구나. 역시 관상은 그 사람이 걸어온 길을 잘 알 수 있구나 하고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됐어요. 그리고 또 입이 아주 이렇게 야무지게 좀 두툼한데 야무지게 입을 하고 있어요. 노력해서 잘 되시는 분들 보면 이런 사람들은 포부를 나타내는, 이렇게 입은 그 사람의 포부를 나타내는 것인데, 큰 입은 활동성이 많고 입꼬리가 이렇게 살짝 올라가면 약간 성실하고 윗사람에게 덕을 많이 받아서 재물운이 많이 따른다고 봅니다. 그리고 입술이 좀 붉어야 돼요. 이렇게 입꼬리가 살짝 올라간 입은 부귀공명하고 부귀공명을 누리고 가문의 빛을 낸다고 하고 마의상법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입이 두툼해 보일수록 복이 많고 현명하다고 합니다. 대체적으로 이렇게 생긴 특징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끈기 있게 뭐든지 노력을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노력해서 자신감으로 그게 연결이 되고 참을성이 많고 일을 끝까지 해내는 지구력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중학교 시절에 특징적인 친구 두 명이 있었어요. 근데 한 친구는 일명 옛날에 왜 놀고 단어는 날라리라고 하잖아요. 그런 친구인데 공부도 잘 안 해요. 그리고 예전에는 그 롤러스케이트장이라고 하죠. 요새는. 그때 당시에는 롤러장이라고 했어요. 콜라텍 막 이런 데 죽순이었어요. 일명. 설명을 하자면 그렇게 놀기를 너무 좋아하고 막 이랬는데, 근데 시험만 보면은 맨날 1등을 하는 거예요. 그것도 막 전교 1등 막 이런, 전 학년에서 1등을 하고 정말 신기했어요. 그리고 또 한 명은 학교에서도 집에서도 맨날 공부만 해요. 정말 재미없는 친구였어요. 근데 그 친구 취미가 뭐였냐면은 <laughs> 나라별 국기 이름 외우기. 정말 짜증나죠? 근데 시험 치면은 잘해봤자 4등, 5등, 10등, 그리고 어쩔 때는 20등 이렇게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도 그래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세월이 흘러서 봤는데 둘 다 고등학교 선생님이 돼 있었더라고요. 고등학교 선생님이 돼 있는 거예요. 어쨌든 둘 분 다. 그래서 세상은 참 아이러니하죠. 물론 이렇게 타고난 운과 재주를 가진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첫 번째 친구처럼. 그러나 열심히 하면서도 1등을 못했지만 결국 같은 고등학교 선생님이 됐어요. 장기적으로 아주 꾸준히 자신을 훈련하고 노력해서 같은 뜻을 이룬 친구를 봤을 때, 아, 정말 멋진 친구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꾸준함이 결과를 만든 거겠죠? 노력으로. 이렇듯 사람의 성향과 생각과 살아가는 길이 달라도 노력하면 뜻을 이룰 수 있고 더 좋은 미래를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디서 제가 봤는데요. 인생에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새로운 것을 만드는 사람, 두 번째는 새로운 것을 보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는 이미 만들어진 것만 뒤늦게 이야기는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대체적으로 부를 이루는 사람들은 인내하고 새로운 것을 만들고 도전하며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간다고 합니다. 물론 노력의 크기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정답은 없어요. 그렇지만 늘 인생은 긍정적인 마음으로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아간다면 그것으로 이미 지혜롭고 부자인 것 같습니다. 다음 편에는 제1인자 우두머리 대장 얼굴 관상에 대해서 알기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